노래 치아라. 마, 놀자. 놀자 카이.
빨리 인사하셔야죠.
네. 안녕하세요. 고대로 티비 낙단입니다. 누구시죠?
저는 뭐 기마리아라고 해야 되나요?
네.
기마리아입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로 그 재밌는 어플을 하나 알게 됐거든요. 어플이 장난전화 어플이라고 보여주시죠.
이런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이던데? 이건 안 되네?
어쨌든 이 어플이 있는데 이 어플로 지금 여기 없는 멤버 행록바님이랑 대구오빠님을 장난전화에서 몰래카메라 찍어볼 거예요. 일단 행록바님은 오늘 택배를 받기로 하셔가지고 지금 일단 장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재밌겠다. 지금 바로 걸어볼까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네, 택배기사 김종원입니다. 택배 때문에 전화드리는 건데요.
국제전화인데요?
집 앞에 두고 가면 될까요? 아니면 이웃집에 맡길까요?
주소를 어디로 오셨죠?
근데 이게 좀 민망한 물건인 것 같은데 그렇게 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네, 끊을게요.
구매처.
아! 이거 못 살리네 이거를.
아, 이거
근데 일단 이거 장난 전화인 걸 알려드려야겠네요.
이거?
네.
아니 지금 바로 해야 되나 이분?
그래가지고 막 뭐 또 말아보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또 마음 졸일까봐. 이따 할까요?
아니야, 일단 이제 나머지 한 분.
피자 할까요? 아니면 뭐 할까요? 왜 사람들 피자 많이 하던데.
피자 할까 와이파이 할까? 피자 너무 유명해서 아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아, 그런가? 아, 이게 번호가 근데 그래서 이게 뭐 외국 전화로 온다면서요. 안 받네.
10번 해야 되나?
아, 근데 그냥 끊으면 코인 안 달겠죠? 아, 넘겨버리는 거 같은데? 다시 해볼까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주문하신 피자 금방 배달해 드릴 건데요. 주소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피자 시킨 적 없습니다.
네네, 주소 확인 부탁드립니다.
피자 시킨 적 없습니다.
치즈 토핑 추가 라지 피자 12판 주문하셨고요. 한 5분 안에 도착합니다.
피자 시킨 적 없습니다.
이 번호로 분명히 주문 전화 들어왔고요. 총 26만 7,500원입니다.
아니, 피자 시킨 적 없다고요. 피자 시킨 적 없습니다.
뭐라고 하셨죠?
피자 시킨 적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냥 끊어버렸어요.
이제 전화를 할까요?
<laughs> 아니, 이거 좀 아는 것 같아 근데.
이분 아니 일단 행록바님한테부터 전화.
응.
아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혹시 저 어디서 전화 왔어요?
아까 그 국제 번호로 어디서 전화 왔던데?
아, 진짜요?
네, 전화 왔어요?
네. 요즘 그 뭐 스팸인가?
여보세요? 라니까.
무슨 택배기사래요.
네.
제가 이거 국제번호 아니냐 이러니까 그냥 물건 앞에 두고 갈까요? 아니면 뒤에다 맡길까요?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좀 의심돼가지고 끊을게요. 그냥 끊었어요 제가.
아, 진짜?
아예 그걸 물었어. 집 주소 어떻게 알고 왔냐 그러니까 뭐 딴소리 하면서 막 중얼중얼대길래 그냥 끊었죠.
응.
아, 그거 사실 장난입니다.
네.
저희 장난이었고요.
장난이라고요?
네, 그 <laughs> 어플이 있어서 해봤는데 그걸 못 살리시더라고요.
아, 난 그건 줄 알았지.
뭐?
스팸?
스팸. 그래가지고 신고하려고 했어, 이 번호.
아, 진짜? 아, 지금 번호 검색해도 어차피 안 나오는 번호일 거예요.
아, 그 무슨, 악플로 저희 장난친 거예요?
네.
네, 지금 저희 둘이서 뭐 콘텐츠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아니, 하라는 회사에서 일을 안 하고 장난치고 있을 시간에 지금
지금 업무 시간이
업무 시간 끝났어요.
시간 몇 시인데?
끝났어요. 아니 근데 지금 예? 저 코인 하나 들어갔는데 그걸 못 살려주시고 지금 방송을 모르시네.
그리고 오늘 딱 택배 받는다 그래가지고 바로 택배로 딱 장난 전화했더니
아, 그것 때문에 그거 노리고 한 거구나.
예.
아, 그러면 한 20분 뒤 다시 걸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주작 없어요.
지금 주작이 없어요.
<laughs>
지금 녹화하고 있다고요 지금.
아, 지금도 녹화 중이에요?
예.
네.
고대로 티비 망해라.
아, 방송 못 살려가지고 이거. 이거 뭐냐 그분.
유석대 이거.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사장님.
네?
그 혹시 이상한 데 전화 왔어요?
네.
아니 그거 뭐라 전화 왔어요?
어떻게 알아요?
아니 저도 전화 왔고 그래가지고.
맞죠?
네.
갑자기 뭐지? 피자 시켰다고.
그 저도 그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신기한 게 회사 사람들한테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아, 진짜?
네.
여기 신사옥에서 지금 난리 났거든요.
이거 뭐 팔렸나?
그러니까요.
갑자기 무슨 006.
82 8982 이상하다 가지고.
아니 다들 왔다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만 있다가 다른 거기도 갔나 해가지고 전화해봤거든요.
예.
어디세요?
어디세요?
이제 집에 가려고 올리브영 앞에 지나고 있죠.
집 가는 길에 전화 받으셨구나.
예. 근데 두 분은 뭐라고 왔어요?
저희는 치킨이었어요. 저는.
치킨?
네.
아, 이거 요식업 쪽인가 보다, 거기. 이상하네, 아무튼.
사실은 저희 장난이었습니다.
아, 진짜요?
저희가 장난 전화 온 거예요. 근데 그걸 못 살리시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게 어플이 있어서 어플로 장난 전화했어요.
아, 진짜요?
네, 지금 마!놀자 촬영 중이거든요.
아니, 근데 그게 재미없게 하시나?
그러니까 저희 목소리가 아니고 거기 앱 어플에 목소리가 녹음돼 있는 거예요.
아, 어플이라고요?
네.
네.
와, 개쩐다.
그죠?
근데 그게 해주는 걸 못 살리셨어요.
그러니까 저였으면 딱 한 번에 알아듣고 살렸을 텐데 계속 피자 안 시켰습니다. 피자 안 시켰다고 이것만 하시길래.
아니, 나는 그건 줄 알았지. 뭐, 한 1분 이상 받으면은 돈 50만 원 빠져나가고 이런 건 줄 알고. 이 더 이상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하는 거야. 뭐라고 하셨죠, 방금? 이러길래. 뭐야, 씨, 이러면서. 인터넷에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아니 그 뭐지? 8082 5056. 그랬더니 갑자기 막 이상한 데 전화 왔다고 그 외국 전화 왔네요 이러면서 막 댓글 달리길래 아 외국인가 보다 이런 선정릉이었네.
아. <laughs> 아니, 못 살리셔가지고 지금, 예? 저 이거 망하게 생겼어요 지금.
저 이거 망하겠어요, 마놀자 이거.
아니 뭐 고대로란 그런 뭐 명칭이라도 좀 쓰던가.
아니, 저희가 이거 조작할 수가 없다니까요.
아 진짜?
네.
그냥 어플 그냥 틀면 돼요.
아 그러면 제가 하는 말 그건 다 들려요?
들리죠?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말하셔도 그걸 답을 안 하고 이 사람이 할 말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할 말만 했구나. 계속 말하는데 안 들리는 것처럼 말하는 거야. 주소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러길래 아 그냥 어디 피자인데요? 막 이러려다가 1분 지나면 50만 원 빠져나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 전화를 못 살리셨으니까 고대로로 삼행시 한번 하고 끊죠.
잠깐만, 이렇게 급하게 한다고?
아, 원래 급하게 해야 돼. 저희가 주자가 없는 방송이어서. 자, 고.
나 지금 고보다 이제 로가 중요하다. 로를 어떻게 마무리를 할지가 아주 중요한데.
아이, 네, 생각 다 하셨죠? 자, 고.
고구마 있어요?
대.
대짜 하나 주세요.
로.
<laughs>
못 살리네.
못 살리네.
이거는 저한테 쓰면은 딱 한 줄 딱 듣고 알았을 텐데.
아 진짜. 뭐 그거는 또 제가 다음에 또 이런 좋은 게 있으면 어쨌든 이 어플은 이번에 망한 걸로.
네, 좀 신박한 거 있으면은. 그쵸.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편집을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뭐 촬영하는데 의의가 있으니까.
아, 그렇죠.
그 삼행시도 뭐 이런 거. 아, 그 행복반님도 시킬 걸.
그러니까 한번 전화를 시킬까?
지하철 이러니까 또
앞에 아니 뭐 삼행시 정도는 하겠지.
할까요 한번? 자, 고.
고?
아, 하신 거예요?
안 띄우신 거예요, 오늘?
네, 고, 고.
아, 죄송한데 지금 지하철이라서.
아, 이게 작게 말씀하셔도 돼요.
아, 좀 크게 말하고 싶어요.
안 돼요. 지금 생각하셔서 안 돼요.
네, 생각하시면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
아, 갑자기 왜, 끊기지 왜?
아, 이분들 이거 회피하는 게 다 똑같네 지금.
같은 순간에. 아 진짜 큰일 났네.
순간에 진짜. 아무튼 뭐 이 프랭크 위즈라는 어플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는 뭐 어쨌든 실패했지만,
그래서 다음에 또 좋은 이런 하시면은 저한테 하세요. 저한테 방송용으로 해드릴 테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미없는 분들 고대로도 못 살리고.
하긴, 네?
한번 고대로
그럴까요?
고.
고대로.
아, 벌써 재미없는데? 대.
네?
하신 거예요?
네.
로.
로보컷? 아, 한번 해보세요. 고.
고대로 티비는
대.
대나무
로.
로타리.
저한테 하세요, 저한테. 알겠습니다. 방송용으로 해드릴 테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삼행시를 좀 잘하는데요. 저도 진짜 잘하는데 이분들 때문에 지금 충격 먹어가지고 생각이 안 나네요. 하긴 지금 밖에는 야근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저 크게 떠들까봐 좀 상당히 웃길까봐. 아니 저도 저 완전 빡빡 있거든요.
그치.
급하게 빨리 마무리하죠.
네. <laughs> 여러분들도 어플로 친구들 장난도 한번 쳐보시고.
네, 이겁니다 이거. 안 보이네. 프랭크 위즈? 근데 국제전화로 나오니까 조금 추후에 좀 이게 장난 전화 한 다음에 설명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맞아요.
아니면 뭐 또 경찰서에 신고하고 막 이러니까.
아무래도 그러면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그러면 저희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대로 슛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고대로 슛.
고대로 슛.